안녕하세요. HPSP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급등주식회사의 고반장입니다. 금일 코스피가 삼천선을 터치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조금 더 많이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삼천선에서 저항을 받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보합으로 출발한 국장은 장초 상승분을 오후장 반납을 했고 코스닥 또한 오전엔 강했고 그 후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금일 미장만 해도 에이엠디의 급등 마감으로 어, 장초부터 대표 협력사인 삼성전자 그리고 SK하이닉스 모두 상승으로 이어지면서 어, 지수 상승을 이끌었으나 장 마감 때에는 상승분을 다 반납을 하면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강보합 마감을 했습니다. 어, 제가 최근 말씀드렸었죠. 현재 SK하이닉스 에이치비엠의 수요가 증가하면서 이에 따라서 에이치피에스피도 충분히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구조를 형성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오늘 엔비디아 또한 일 점 구이 퍼센트 오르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삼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장을 마감했습니다. 어, 그래서 저 SK하이닉스를 고객사로 둔 장비체, 반도체 기업들이 강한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금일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 한국 시장이 살짝 조금 조정받는 모습을 보여줬고 한동안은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지정학적 리스크 많은 분들 아시죠? 이란과 이스라엘의 군사 충돌로 인해서 현재 방향성이 현재 잡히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황들을 체크를 하면서 우리 HPSP 주주 여러분들 어, 현재 주가에서 매도를 할지 아니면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여러분들이 수익을 조금 더 거두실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공매도 관련해서 제가 내용들을 살펴드리려고 합니다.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영상을 스킵 없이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저희가 그룹방을 운영하게 됐습니다. 어, 이 그룹방에서는 제가 한국장이 시작되기 전에 어, 미국장에 대한 간단한 코멘트들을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제가 현재 한국 증시를 바라보는 관점들에 대해서도 간단히 코멘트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단기적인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코멘트를 해드리고 이 이슈 관련된 내용들을 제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트럼프 대통령의 지 세븐 회의에서 한미 정상회담도 취소하고 급히 미국으로 복귀를 하면서 이례적이고 긴박한 움직임으로 인해서 한국 증시가 조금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룹방에서 이슈 내용들을 올리시고 여러분들이 엔엑스티에서만 매매를 진행하셔도 두산 에너빌리티 약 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진 또한 장 초반에 조금 급락한 모습을 보였지만 시초가에 매매를 진행하셨어도 충분히 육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얻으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기술 또한 장 초반에 매수를 진행했더라도 십삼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은 약 보합으로 마무리 지었는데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국장이 시작하기 전에 오 분만 투자를 하셔서 이 내용들을 살피시고 매수를 진행하시면 수익을 얻고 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룹방을 이용하셔서 하루에 딱 오 분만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룹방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고반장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셔 그룹방 링크를 보내드리고요. 이 이슈 내용들이 계속 업데이트 되고 있는 무료 정보 공유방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 관련된 상담들도 무료로 진행 중이니까요. 편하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일일이 번호를 입력하지 않고 문자 보내시는 방법 잠깐 소개하도록 할게요. 제 영상 밑에 설명에서 이 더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해당 링크가 나옵니다. 링크를 한번 클릭하시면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를 바로 보내실 수 있게 창 자체가 자동으로 바뀌면서 간편하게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모바일에서도 조회수 옆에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해당 링크가 있습니다. 모바일에서도 마찬가지로 일일이 입력하지 않고 바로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고반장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보 공유방도 안내해드리고 더 많은 종목들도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주도주 종목이나 중장기 투자 종목들도 모두 무료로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본격적인 내용으로 와서 이 하나증권에서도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전자, 한미반도체를 주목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에이치비엠의 수요가 들어가고 디램의 고부가 메모리 수출 호조가 원인으로 지목을 했습니다. 어, 그로 인해서 이 밑 관련된 종목으로 저희 에이치피에스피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그와 관련해서 반도체 투자 세액공제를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확대 추진하겠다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어, 미국 상원이 반도체 산업에 대한 투자 세액공제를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상향하는 내용을 담은 감세 법안을 제시를 했습니다. 어, 이 조치는 미국 내 반도체 공장 건설을 촉진하기 위한 보조금 강화를 목적으로 하고 있고 약 칠십이조 원의 규모의 보조금이 지원된다고 합니다. 어, 앞으로 반도체 관련주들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고 충분히 수혜를 얻을 수 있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HPSP 주주 여러분들 최근 주가 하락에도 꾸준히 잘 버티셨고 이제는 수익으로 돌아갈 수 있는 시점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뭐 물론 미 의회의 최종 입법 절차와 이 반도체 업계 동향을 예의 주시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HPSP의 공매도 관련된 내용을 보시면 현재 대차잔고 주수가 조금 늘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물론 대차잔고 주수가 늘어나고 있지만 현재 주가 상태 어떤가요? 현재 주가 주봉으로 봐야 되겠네요. 현재 주가 오월달을 기준으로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매도 포지션을 잡은 세력들이 이제는 숏 커버링에 쉽게 들어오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주가가 최근 이십 퍼센트 상승을 했고 이 부분에서 계속 공매도 세력이 붙었는데 이제는 현재 증시 상황도 나쁘지가 않고 그리고 HPSP의 현 실적과 그리고 주가의 방향도 충분히 좋기 때문에 공매도 관련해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며칠 전부터 어, 이 구간에서 조정을 받게 되면 매수를 진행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증시의 상황이 조금 많이 바뀌었습니다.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서 현재 한국 증시 또한 삼천 포인트를 찍고 조금 조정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방향이 이란과 트럼프 대통령의 스탠스로 인해서 방향이 결정되기 때문에 현재는 매수하시는 걸 보류하시고 이번 주는 조금 더 천천히 흐름들을 살피고 다음 주쯤에 어, 증시의 방향이 결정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참고를 해서 추가적인 매수를 진행하시거나 신규 투자자분들도 어, 매수를 진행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주가 흐름 나쁘지가 않습니다. 오늘 보합으로 마감을 지었는데요. 금일 주도주였던 원전 관련된 두산에너빌리티 또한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우리기술 또한 금일 십육 퍼센트를 찍고 삼 퍼센트까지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일 핫했던 주도주 중에서도 원전주도 지금 조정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 우리 HPSP 주주 여러분들도 이 구간을 잘 지켜보시고 이 이슈 내용에 따라서 실시간으로 매매 전략을 짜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물론 첫 번째 시나리오 전면전으로 가겠다라고 하는 확률은 굉장히 낮기 때문에 두 번째 시나리오죠. 휴전 관련된 내용이 나오게 되면 한국 증시도 괜찮고 이 HPSP 속한 반도체 관련 주들도 상승할 여력이 충분하기 때문에 이 내용을 체크를 하시고 추가적인 매수를 진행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물론 이 부분에서 매수를 진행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이 부분에서 매수를 진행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만약 휴전 관련 내용이 나오면 HPSP 충분히 삼만, 삼만 원대를 충분히 뚫을 가능성이 높으니 이 구간에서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평단가를 낮추시는 방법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어, 하지만 이 이슈 내용들 체크하시기 굉장히 어렵죠. 바쁘신 직장인분들 그리고 자영업자분들 시간이 없어서 이 내용들을 꾸준히 체크를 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장중에도 계속 이런 이슈 내용들이 업데이트가 되는데 이 내용을 꾸준히 체크하시기 어렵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 상단에 있는 번호로 고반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 그룹방 초대 링크도 발송을 해드리고 HPSP 언제 매수해도 될까요? 매도 타이밍은 언제가 될까요? 이런 개인적인 질문도 제가 일일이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시장의 상황, 그리고 앞으로 주가 상승 요인들을 정리를 해서 제가 무료로 상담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일단 현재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에이치피에스피만의 문제가 아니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한국 증시 또한 조금 조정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금일은 반도체 관련주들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예정이었으나 현재 글로벌적인 이슈로 인해서 조금씩 조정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강했 원전주 또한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제는 원전주에 쏠렸던 수급들이 조금씩 순환매를 돌면서 반도체주에도 수급이 쏠릴 수가 있고, 바이오주 그리고 그 외에 에이아이주 등에게 수급이 조금씩 분배될 가능성이 높은 시장의 형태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에이치피에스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주 여러분들 충분히 홀딩을 할 만하고, 이 이슈 내용에 따라서 실시간으로 매매 전략을 짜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시간이 없으시니까 제가 이 이슈 내용들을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그냥 장 초반에 오 분만 투자를 하셔서 내용들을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금일 에이치피에스 종목별 투자자를 보시게 되면 최근 외인이 조금 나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모든 섹터에서 외인이 조금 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여러분들 또한 별 걱정 없이 이 이슈 내용들을 꾸준히 체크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 현재 기관계가 대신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외인이 팔고 나갔지만 다시 기관계가 매수를 해주고 있는 부분은 글로벌적인 이슈가 해결이 되면 외인의 매수세가 기대되고, 그때는 삼만 원대를 넘어서 어, 전고점까지 갈 충분한 상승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어, 여기까지가 HPSP 관련된 현재 글로벌적인 이슈와 매매 전략 등을 말씀드렸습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급등주식회사의 고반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